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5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예수님, 영원한 사랑과 무한한 자비의 하느님, 세상 모든 감실에 머무시며 침묵 속에 기다리십니다. 인류의 망각을 견디시나 거룩한 성체를 통해 당신 사랑을 끊임없이 부어주십니다. 다가오는 모든 일을 맞이하시려 사랑을 베푸시고 저희 진실한 사랑을 받으시려 이 세상에 머무십니다. 주님, 굳건한 믿음을 주시어 제 마음에 이 거룩한 성체를 통해 당신의 거룩한 현존과 능력을 항상 느끼게 하소서. 제 안에 자비와 선량함의 삶을 빚어주소서. 제가 걷는 모든 걸음에서 인도하시어 항상 정의와 올곧음의 길을 걷게 하소서. 오 제가 사랑하는 예수님, 당신을 향한 제 사랑이 더욱 깊고 강렬해지게 하소서. 거룩한 성체 앞에 설 때 당신을 흠숭하기 위해 온 마음과 생각, 영혼을 바치길 갈망합니다. 당신의 아름다움과 온유함을 묵상하기를 갈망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당신을 보게 하시어 제 길의 사랑 깊은 동반자처럼 항상 가까이 계심을 느끼게 하소서. 이 거룩한 침묵의 순간에 삶의 모든 걱정과 고통을 뒤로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감미로운 현존에 잠겨 제 영혼을 평화로 채우고 싶습니다. 주님, 제 죄들이 저를 당신에게서 멀어지게 했고 제 약함과 넘어짐이 제 영혼을 어둡고 무겁게 했음을 인정합니다. 죄에 지배된 영혼으로 어둠 속에 길 잃은 채 당신에게서 멀리 사는 것이 얼마나 끔찍합니까? 저는 심연 속을 헤매는 자 같고 벗어날 희망도 어떤 희망도 없습니다. 죄가 가장 귀귀한 선물 당신과 함께하는 영원한 생명을 잃게 했음을 압니다. 오조의 삶은 당신 앞에서 헛되고 가치 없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는 탕자처럼 당신께 돌아가고 싶습니다. 화해의 성사를 통해 당신의 용서를 받아 제 영혼이 정화되고 당신과 평화롭게 되기를 갈망합니다. 가능한 한 빨리 고해하여 당신의 사랑과 무한한 자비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것을 약속합니다. 만약 어떤 장애물로 성당에 갈 수 없다면 사제께 집에 오셔서 성사를 주시도록 청할 것입니다. 죄의 짐에서 벗어나 제 영혼이 자유로워지고 하느님의 기쁨과 사랑 안에서 살고 싶습니다. 거룩한 성체 안에 주 예수님, 제 영혼이 다시 깨끗해지면 진실한 기도와 흠숭, 깊은 존경의 시간을 당신께 바치겠습니다. 기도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이며 온 세상을 위한 치유책이라고 믿습니다. 사랑의 거룩한 성체이신 당신은 항상 저희를 기도하도록 당신과 함께 침묵과 평화 속에 머물 시간을 찾도록 초대하십니다. 기도는 제 영혼을 당신께 더 가까이 이끌어 당신의 은총과 자비를 받고 당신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을 영원히 느끼게 합니다. 주님, 하늘과 땅에서 성체 안에 예수님의 사랑, 깊은 마음이 영원히 영광 받으소서. 거룩한 성체 안에 예수님의 참된 현존을 믿습니다. 그분께서 팔 벌려 저희 각자를 맞이하려 여기 계심을 압니다. 오 예수 성심이여, 제 모든 신뢰를 당신께 둡니다. 당신 사랑의 불꽃이 제 마음도 당신을 향한 사랑으로 타오르게 하소서. 당신 성심이 당신을 아직 모르는 이들을 회개시키소서. 멀어진 영혼들을 깨우고 당신께 더 가까이 있기를 갈망하는 이들을 어루만지어서. 자비로 가득 찬 당신 성심이여, 죄인들을 변화시키소서. 떠나려는 이들을 선함으로 채우고 연옥에서 정화되는 영혼들을 해방시키소서. 예수 성체 성심이여, 저희 안에 믿음과 희망과 사랑을 키워주소서. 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온유한 성심이여, 제 삶의 영원한 사랑이 되어주소서. 예수님의 감미로운 성심이여, 저희뿐 아니라 길 잃은 이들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당신께 돌아오는 길을 찾게 하소서.
예수 성체 성심께 영원히 영광과 존귀와 사랑과 감사를 드립니다. 제 약함을 알지만 당신 자비의 희망을 두고 제 모든 신뢰를 당신께 둡니다. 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이여, 저희 모든 육체적, 정신적, 영적 고통 속에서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위로하소서. 가장 어려운 시련 속에서 특히 저희 삶의 마지막 순간에 저희를 붙드시어 당신 사랑 안에서 온전한 평화를 찾게 하소서. 오 예수 성체 성심이여, 교회의 목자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프란치스코 교황님, 주교님들, 사제들, 부제들을 그들의 거룩한 사명 안에서 보호하고 지켜주소서. 목자들이 믿음 안에서 강해지고 그들의 양떼를 사랑하며 그들의 소명에 항구하도록 힘을 주소서. 오 예수 성체 성심이여, 저를 향한 당신 사랑을 믿습니다. 제 가족을 보호하고 돌보소서. 노인, 어린이, 젊은이, 가장 취약한 이들을 지키시어 항상 당신 빛과 은총 안에 살게 하소서. 오 거룩하신 예수 성체 성심이여, 온 땅에서 알려지고 사랑받고 본받아 지소서. 모든 마음이 빛을 받아 진리를 찾고 이웃 안에서 하느님을 사랑하고 섬기게 하소서. 오 거룩하신 예수 성체 성심이여, 동정 마리아의 감미로운 손을 통해 당신께 저를 봉헌합니다. 제 삶의 중심, 제 영혼의 빛이 되시어 제가 항상 당신께 속하게 하소서. 당신 사랑이 모든 곳과 모든 마음 속에 퍼져나가고 사랑받게 하소서. 오 동정 마리아의 온유한 성심이여, 하느님께로 향하는 평화의 길로 저희를 인도하소서. 당신의 사랑 깊은 성심이 시련의 순간에 저희의 피난처, 위로, 희망이 되게 하소서. 어머니 마리아님, 주님께 저희를 위해 간구하시고 저희를 예수님께 더욱 가까이 인도하시어 그분을 영원히 사랑하고 흠숭하게 하소서.
하늘과 땅에서 거룩하신 예수, 성체 성심이 영원히 영광 받으소서. 제 온 마음과 몸을 당신께 바치오니 저를 항상 당신 은총 안에 머물게 하소서. 제 위로가 되시고 제 모든 신뢰와 사랑을 두는 곳이 되어 주소서. 오 거룩하신 예수, 성체 성심이여, 성덕의 길로 저를 인도하시어 제가 항상 평화와 당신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모든 심장 박동과 숨결로 제 온 삶과 영혼을 당신께 바칩니다. 매일 당신 현존 안에서 살게 하시고 제 마음이 항상 당신을 향하게 하소서. 제 마음과 당신 마음이 영원한 사랑 안에서 하나로 머물게 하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영광 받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영광 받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영광 받으소서. 아멘.